자, 이어서 또 진행을 해볼게요. 이단형 학생 작업을 보면은 일단 뭐 전체적으로 잘 정리가 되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typo를 보면은 연도수와 그 다음에 제목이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일단 크기가 다 제각각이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글씨에 대한 typo 서체 크기가 약간 이거에 비해서 약간 달라진 것 같아요. 이건 약간 일정한 크기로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미지가 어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글씨가 들어가서 상대적으로 글씨가 정보가 배치되는 부분이 줄어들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위쪽으로 다 정렬을 해가지고 좀 잘 보이는 영역에 배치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에 넘어서 들어와서도 지금 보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연도수 들어가고 제목 들어가고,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에 보면은 연도수는 빠지고 또 제목만 들어와 있죠. 이런 것들도 다 일정하게 맞춰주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연도수가 좀 빠졌고, 그 다음에 작업을 보면서 이 배경적인 요소에 보면은 이게 직선 부분들이 좀 약간 불필요하게 좀 많이 들어간 것 같거든요. 뭐 약간 핵심적인 뭐 부분만 집어주기 위해서 딱 칠해주는 거는 괜찮은데 너무 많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이 부분도 그렇고, 이 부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뭐 간략하게 여기 또 히스토리 라인이 들어가는데, 이런 걸 만약에 사용한다면은 다른 페이지에도 똑같이 적용해 준다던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본문 서체에 대한 크기 같은 거, 그 다음에 또 글씨가 좀 잘 안 보이는 부분들, 이런 부분 약간 고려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재밌게 잘 정리됐는데, 하여튼 우리 이 이미지와 함께 그 다음에 정보를 처리하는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쉬워 보이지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잘 보이게 처리해야 한다는 거. 그리고 이게 멀티페이지다 보니까 좀 동일하게 해야 된다는 거. 그런 부분인 거죠.
그 다음에 이서은 학생의 작업을 보면은, 첫 페이지에서 보면은 배경 색상과 타이틀에 보면은 물론 글씨가 보이긴 하는데 좀 약간 확 눈에 확 띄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 다크 그레이를 약간 좀 톤을 다운 시켜 가지고 좀 밝은 색상으로 하면은 이 글씨가 좀 잘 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마 이 페이지는 이 이미지는 제가 임의적으로 넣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너무 빈 여백으로 있어가지고 여기에 보면 이제 스토리빌이라는 사진을 제가 임의적으로 한번 넣어봤어요. 그래서 너무 비어 보이는 것도 좀, 작업이 좀 덜 된 것처럼 보이니까 이미지를 여기에 있는 글을 좀 보면서 텍스트로만 처리하지 말고 이 텍스트를 도와줄 수 있는 이미지를 찾아서 넣어주는 게 좋다는 거죠. 이거는 지금 보면은 또 나중에 된 작업이라서 지금 현재 보면 이 서체랑 그다음에 이 서체 이런 것들이 약간 좀 잘 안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뒤에 와서는 또 이 제목 서체가 좀 다른 서체로 또 나와 있죠. 이런 서체들은 좀 동일하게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대표적인 인물 하나 컷이 하나 들어가는데 여기에 이 글을 읽어보면서 신인상 수상하는 그런 사진이라든지 또는 앨범 재킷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추가하면은 훨씬 더 나을 것 같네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렇게 좀 약간 여백이 있어서 보여서 지금 타이틀이라든지 이 정보가 좀 약간 집중적으로 잘 보이고 있죠. 자, 이지훈 학생 거를 보면은 지금 여기서도 보면은 제가 좀 추가한 부분이 이런 부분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페이지에서 여기를 좀 카피를 해갖고 와서 좀 임의로 좀 넣어본 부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세로로 하는 것보다는 약간 가로로 그냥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쓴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pinnacle이란 거를 이런 식으로 썼고, 예. 그래서 약간 얘도 약간 여기에 있는 정보가 그대로 여기 와서 사라지면 안 되겠죠. 예. 특히 이제 이런 것들도 이 페이지에 들어와서 약간 연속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거겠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임의로 한번 넣어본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이거는 뭐 공통적으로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런 표현으로, 예, 잘 들어갔는데, 여기서도 또 보면은, 예, 본문 서체에 대한 크기, 이게 약간 좀 요거는 비슷한 게 보이는데 여기 와서 약간 좀 더 커져 있죠. 예, 이런 것도 약간 좀 주의 깊게, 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초은 학생 거, 예, 색상을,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예, duotone을 해서 아주 산뜻하게 잘 들어가 있는데, 일단 이것도 보면은 예, 일단 제목이 현재 제가 빠져 있어 가지고 여기 있는 걸 좀 카피해 가지고 좀 넣었거든요. 예. 이 페이지도 마찬가지죠. 예. 그 다음에 이것도 근접을 얘기하는 부분이죠. 01에 해당되는 이 제목 같은데 이게 약간 떨어져 있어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은 같이 01 하면서 Boys and Girls 이렇게 나올 수 있는지 같이 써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마찬가지 제목 빠지고 그 다음에 설명 부분들이 더 추가되어야겠죠. 그래서 설명이 좀 있어야지 이 페이지는 어떤 페이지라는 거를 좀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죠. 특히 이 콜라보레이션은 누구와 콜라보레이션을 했는지 그런 내용이 좀 들어가 줘야겠죠. 그런 부분을 좀 약간 더 수정해주면은 훨씬 더 좋을 작업, 예, 좋게 나올 것 같고, 이것도 여기 마찬가지로 타이포그래피의 위계 설정을 다시 좀 재조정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큰 제목, 작은 제목, 본문 뭐 이런 식으로. 예, 정서연 학생은 상대적으로 잘 작업을 진행해 주는데, 일단 칼라 사용을 되게 제한되게 좀 사용해서 좀 약간 훨씬 보기에도, 예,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좀 약간 제가 좀 보기에, 예, 일단 근접이란 부분이죠. 예, 가급적이면은 이 정보가 이제 요런 정보를 나타내는 말 같은데 떨어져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약간 요런 것처럼 같이 근접되어 있어야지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이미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에 보면 이제 요 글을 읽고 약간 이런 부분들을 글로 처리하는 것보다는 시각화하는 방법은 없지 않을까. 특히 뭐 여기에 수공예품, 산업혁명 이후에 나온 수공예품 같은 예를 들면서 이렇게 같이 약간 예시를 두는 거. 뭐 지금처럼 이런 화려한 장식품 이런 걸 예시 들었듯이 이미지 하나로 처리하기보다는 요게 글을 도와주는 이미지를 좀 더 추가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예는 뭐 크게 뭐 제가 얘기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정리는 상당히 잘 정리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더 얘기하면은 연도수랑 제목이 있는데 이 제목하고 여기 본문이 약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요건 같은 경우에는 요 서체를 작은 거를 좀 해서 구분을 좀 시켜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정우성 학생의 작업물을 보면은 지금도 이미지를 그냥 백그라운드를 살려서 하는 것보다는 약간 백그라운드를 날려서 이미지만 배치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제가 가운데로 한 거는 뭐 지금 정보가 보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뭐 제목 옆에 본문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된 이미지들을 배치해서 약간 뭐 2단 배열, 그리드를 사용해서 2단 배열을 쓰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여기 사용된 본문의 크기랑 여기 본문의 크기 약간 좀 차이가 나죠. 그 다음에 여기에 제목과 그 다음에 여기에 연도수와 함께 이 모델에 대한 이름 같은 거 이게 또 빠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만약에 근접을 하게 된다면은 이 정보와 이 정보가 같이 묶여 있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조혜은 학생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서체를 너무 많이 좀 사용한 것 같아요. 예. 그 서체 타입은 가급적이면은 한 작업에서 두 개 정도만 하는 게 적당하거든요. 뭐 제목에 사용할 서체 하나, 그 다음에 본문에 약간 잘 보이게 사용할 수 있는 서체 하나, 이렇게 사용해주면 좋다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서체 타입이 워낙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예, 요거는 좀 여러분 가급적이면은 한 서체로 또는 두 가지 정도만 사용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세로보다는 가로로 해줘야지 글씨를 읽기 좀 편하겠죠. 예, 그래서 가로로 좀 해주고, 마찬가지로 이 서체에 대한 크기를 좀 일정하게 하는 거, 예, 본문이 여기는 작고 여기는 크고, 그래서 약간 좀 다르게 들어갔다는 거고, 그 다음에 제목에 사용되는 이 서체에 대한 타입도, 예, 페이지가 약간 좀 다른데, 예, 다른 서체 타입이 들어갔으니까 일정하게 해주는 게 좋다는 생각이 좀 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이런 이미지를 뭐 사용했다면은 다른 거는 다 이렇게 사용했는데 <clears throat> 이 페이지만은 좀 약간 확대된 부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예, 요거를 좀 약간 더 활용해서 사용해야지 이 페이지로 들어갔을 적에 좀 이 페이지에 들어왔다는 인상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최지민 학생 걸 보면은 일단 여기서의 페이지의 특징은 지금 이렇게 백그라운드에 있는 이런 표현한 이런, 예, 이 붓터치 또는 어떤 스프레이의 느낌인데, 요것들을 만약에 사용한다면은 반복적으로 사용을 해줘야겠죠. 예, 그래서 여기에 사용되고 여기서도 좀 약간 비슷하게 좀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사용한다면은 마스크 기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단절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요런 느낌을 살려서 마스크로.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수업 시간에 한번 제가 요 마스크 사용하는 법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예, 저한테 꼭 이거를 한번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물어보고요. 예, 여기서 동일하게 사용됐죠? 예, 동일하게. 그래서 약간 좀 이 배경이 너무 칼라가 튀면은 이 정보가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배경을 약간 색상을 약간 다운시켜서 느낌은 가져오되 약간 이렇게 원색을 사용하면은 지금 현재 이 글씨가 잘 눈에 안 들어오니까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거의 정보를 중요하다면 얘를 좀 더 원색을 사용하고 얘는 약간 톤을 다운시켜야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좀 중요할 말 같으면은 지금처럼 약간 여기서 신소연 이런 그거보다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으면 요거를 좀 더 부각을 좀 시켜줘야겠죠. 예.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페이지에 대한 크기, 텍스트에 대한 크기, 예. 여기서도 보면 약간 작고 얘는 약간 크고, 예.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본문은 약간 가는 글씨인데 여기는 약간 좀 굵은 글씨이고, 예, 이런 것도 약간 미세하게 조금씩 좀 차이가 나거든요. 예, 이런 거 제가 조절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허유진 학생의 B&B 이탈리아 가구 제품에 대한 소개인데, 예, 여기도 보면은 연도수만 있고 제품 모델이 없죠. 예, 이런 것들은 여기 있는 걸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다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건 이제 통일되게 들어갔죠. 이것도 이렇게 통일되게 들어간 거는 잘 한 부분이고, 예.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은, 예, 이거 관계는 괜찮아요. 이게 진하게 들어가고 여기 연하게 처리하고. 근데 여기서는 약간 이 부분이 약간 대비 차이는 좀 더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비슷비슷하게 하면은 서로 싸우기 때문에, 예, 중요한 게 부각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진하게 들어갔고 연하게 들어간 대신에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서로 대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얘도 눈에 보이고 얘도 눈에 보이는데, 예, 이런 같은 경우에는 대비 차이는 명확하게 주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글씨를 읽어보면은 이 모듈형 구조와 훅과 링을 이용한다는데, 이 페이지에서도 이 모듈형으로 어떻게 연결하고 하는 거, 뭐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디자이너가 나오는데 디자이너도 여기 살짝 나와주는 것도 괜찮죠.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디자인 했다는 부분에서 디자이너가 살짝 누구인지 나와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표시한 부분은 여기 보면은 약간 필이 들어간 채워져 있는 서체고 여기는 아웃라인이 있는 서체인데 이런 것도 만약에 따라한다면은 여기는 필이 채워져 있고 연도수를 약간 아웃라인만 있는 서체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포토샵에 있는 스트로크 블렌딩 옵션에 보면 스트로크로 처리하는 부분들 있거든요. 그렇게 처리하면은 로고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홍민상 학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여기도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가령 이 글씨를 잘 보이게 하려면은 여기는 약간 뭐 어둡게 처리해서 밝게 처리해서 점점 점점 밝아지면서 이미지가 원본이 나오게끔 그라데이션을 넣는 게 좋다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이 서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속도감 있게 스피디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약간 기울여 준다던가 약간 좀 각도감 있게 하면은 좀 스피디하게 나오는 느낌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한 부분은 이게 동일한 컬러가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갈 것 같다는 암시를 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거는 제목에 이런 컬러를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목 들어가고 또 이런 것들을 좀 빨간 색상으로 처리한다든가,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본문에 대한 크기 또 마찬가지로 크기가 약간 좀 달라졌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은 각 연도수 물론 그 크기를 가지고 좀 중요도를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크기는 뭐 약간 크게 작게 하더라도 타입은 비슷하게 해야겠죠. 여기 보면 1946이 이것도 약간 다른 서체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19 하고 연이라고 나오죠. 예, 그래서 어떤 거 연이 또 빠져 있기도 하고 어떤 거는 그냥 쓰기도 하고, 예, 이렇게 약간 좀 이것도 통일된 표현을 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것도 글씨가 더 잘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예, 요거 표현은 괜찮아요. 글씨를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회색 백그라운드로 가면서 얘는 약간 이제 원본 이미지가 나오게끔, 얘도 마찬가지죠. 글씨가 잘 보이게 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이건 약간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효과는 괜찮다는 거죠. 예. 자, 마지막 학생 작품이건데요. 황다연 학생 작품인데 뭐 상당히 작업은 잘 정리가 되었어요. 예. 약간 좀 보면은 이렇게 뒷부분에 이런 부분 있죠. 예, 요거는 필름을 하나 정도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이제 배경적인 요소라서 뭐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것보다는 배경에 그냥 묻히는 정도. 예. 그래서 이 부분 아예 제거를 해서 여백으로 표현해 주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예. 아니면은 여기에 칼라가, 필름이 이렇게 곡선식으로 들어와 있는데 직선이 좀 그러면 이걸 크게 사용해서 곡선식으로 이렇게 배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당 페이지로 넘어와서는 지금 지문에서 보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모델들이 있죠. 근데 이 지문이 나온 글씨랑 이 모델하고 약간 매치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훨씬 더 매치는 잘 되죠. 예, 요렇게 되고 이렇게 근접이 되고 있는데 얘는 지금 정보 따로 이미지 따로 돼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근접을 시켜줄 수 있을까? 또는 여기다가 이제 모델명을 좀 적어서 아, 여기서 나온, 예, 뭐 소련에서 나온 이 모델은 이거고 얘 나오는 이거다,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명확하게 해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하나 좀 추가해 봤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될 거는 <clears throat> 이 본문을 보면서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미지를 좀 찾아서 같이 넣어줘야지, 뭐 본문 따로 이미지 따로 이렇게 하면은 뭐 전달력이 굉장히 약하고 그 다음에 약간 그 작업의 완성도가 약간 많이 떨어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본문을 읽어보면서 그 본문에 맞는 이미지가 무엇인지 같이 보여주면 이해가 쉬울 정도로 표현해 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네요. 자, 멀티페이지는 이 정도로 피드백을 마치고, 하여튼 중간 과제가 여러분들이 멀티페이지 한 걸 좀 더 확장을 해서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AI를 활용해서 정보 설계를 한 다음에 그거를 10장에서 한 15장 정도 페이지를 확장시켜서 페이지를 구성하는 작업이죠. 그래서 오늘 피드백으로 나왔던 그런 디자인 원칙, 이 부분들을 좀 반영을 해서 작업을 더 진행해주면 좋고, 내용적인 부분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떤 내용을 넣을까 이렇게 고민하지 말고 AI의 도움을 좀 받아서 구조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갈 내용이라든지 본문 텍스트 이런 것들을 최대한 거기서 최대한 참고해서 놓고 여러분들은 이제 배치하는 작업, 이런 작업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하여튼 다음 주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